와, 1주년.
와,
후디다.
어?
달아라.
따다.
와, 1주년.
아,
오케이.
아, 1주년. 1주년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1주년 축하해요.
오늘, 그래서, 예, 1주년이 돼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예. 벌써 1년이나 됐어.
와, 기분 좋은 사람의 목소리가 아니야.
아니, 그 텐션이 낮아서 아마도.
아. 근데 사실 해피풀 올 때 달성이가 그때 야, 나 그냥 팀 만들 건데 너 들어올래?
맞아.
어. 해서 들어온 거라 사실 임팩트가 별로 없어.
아, 그건 맞아.
나는 내가 해피플에 어떻게 들어왔는지도 모르겠어.
그냥 넌 자연스럽게 들어와진 거 아니야?
그니까
그건가? 관제도 너도 들어올래? 어.
나 처음에 달성이랑 같이 방송했을 때가
너 첫 방송이 그냥 내 첫 방, 우리 첫 합방 아니야?
여기 있질 않는다.
맞아. 그렇지.
그치, 그치.
옆에서 달성이 쪽쪽 빨아먹었지.
<laughs>
엄청 너무 맛있어.
예. 아, 파카이님 어서오세요.
와,
어후.
어.
방송 초창기 때 브금도 안 틀고.
어서오세요.
초반 느낌 나게
어? 엄마야.
1주년 치치.
음주이 또 박살내고.
와, 와,
아,
와. 와.
와, 노란 딱지다.
와, 후디. 와, 후디님 <laughs> 2,000원 감사합니다.
와, 노란.
와, 후디 2,000원 고마워.
와.
저거 내가 나중에 우리 정모하면은 좋은 데 쓸게.
달성 2,000원 리액션 해줘.
와, 2,000원 갖다가 서로 어묵 한 개씩 먹는 거야?
4,000원, 2,000원 리액션.
아니, <laughs>
아,
어,
아니, 어묵이 아니잖아.
한우. 한우.
어묵 하나씩 먹으면 딱 2,000원인데. 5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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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원.
에이.
아, 아니야.
리얼.
달성이가 돈 못해서 한우 사줌.
어?
와,
아니, 님 들어줘. 돈 그렇게 없어요. <laughs> 아니, 해갖고.
방송하잖아.
아, 큐라소.
<laughs>
우리 부계님 어서오세요.
역시 달성이 우리 중에
보고.
부계님.
수익률 가장 높은
맞아.
와, 2,000원 한우.
수익이 제일 높아, 이 사람이.
<laughs>
월, 월 1억,
아, 한우 2,000원어치.
아니, 월, 아니, <laughs> 부담 주지 마요.
월억 달성.
이거,
이거,
시청자 기만이야. 왜 줄여?
기만이 아니지.
줄여서 불러, 왜.
아니,
아, 그러게.
반지야.
와, 억울하네. 이게 뭐노.
이게 내가 방송을 안 키는 이유지. 해킹봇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그냥 귀찮다고 말해.
아, 잘 들었습니다.
에이, 설마 귀찮아서 안 킨다거나 그러겠어, 내가.
잘 들었습니다.
너무 오래.
아, 할 일이 있고, 뜻이 있고, 그래가지고 방송을 안 켜는 거지.
잘 들었습니다.
네, 잘 들었어요. <laughs>
잘 들었습니다.
아이, 맞아.
<laughs>
저거, 부계님이 내 방송 온 지도 엄청 오래됐어. 엄청 오랜만에 온 것 같아. 온 것 같은 게 아니라 엄청 오랜만에 왔어, 그냥.
부계님이 누구더라?
<laughs>
부계님이 누구지?
코로나 걸리지 않으려고 오늘도 밖에 안 나간다는 뜻. 밖에 안 나간다.
아, 그렇지. 그렇지.
상처래. <laughs> 상처.
그래도 나 생각보다 자정방송 많이 봤어. 항상 씻을 때마다 틀어놓고 봤어.
쟤는 바닷가님 어서 오세요. 바닷가 어서 오고. 이제 삐약이는 나랑 처음에 관제랑 방송할 때도 매일 거의 그냥 챙겨봤어. 항상.
아, 달성아, 달성아. 초창기에 방송화면, 방송의 느끼기를 살리기 위해서 방송화면 이걸로 바꿔주라.
뭘로 바꾸라고? 아, <laughs> 이거.
아, 달성이 옛날 사진이 어디 있냐, 그거?
저, 저 기억나냐?
옛날 벌써
나 이거 기억나. 이거 아마 너랑 저거 하기 전에 마지막 합방이었을 거야.
도롱뇽인데?
<laughs> 저거,
이거 채팅이 여기 있는데 옮기기.
1주년 치읓 치읓.
와, 박하이님 1,000원 <laughs> 감사합니다. 와, 1,000원 감사합니다.
그냥 칼 박힌.
저 오른쪽에 칼 달고 있는 건 부계님이야.
와.
저 달성이가 저렇게 그려달라 그래서 내가 그려준 거야.
아니, 저렇게 그려달라고 한 게 아니고 내가 부계님을 그려달라고 했는데 저걸 그려놨잖아.
부계님 캐릭터,
불가사리. <laughs> 아니, 미아핑치잖아. 아니, 샨시님도 나중에 정모할 때 만약에 있으면은 뭐 하나 좋은데 써드리겠습니다.
마음에 드셨나 보다. 그러니까 저거, 저 때 제가, 저걸 제가 그렸는데, 저 때 제가 노리려고 했었던 게, 그, 부계님이 채팅창 위에 누워있는 걸 그리려고 그랬거든요?
별차. 도마뱀이니. 누워있는 걸 그리려 했어? 나 이렇게 딱 팔 걸치고 앉아있는 거 그리려고 한 것 같은데.
나는 벽 타고 있는 건 줄 알았는데.
누워있는 것 같긴 하다.
맞다, 이런 방송화면도 있었어. 생일 축전 화면.
아, 맞지, 맞지. 저거는 비교적 최근 거 아닌가?
비교적 최근 거.
음,
어.
약간
이게
생일 직전이니까. 생일 때.
생일 조금 지나고 나서 받은 거.
와우, 체리야. 나도 그림 잘 그리고 싶다.
그리고 밈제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밈제님 hi.
달성아, 달성아.
나 이런 것도 있었어. 박하이님 그려주신다니 감사합니다.
방송하면 방송화면에 이거
감사합니다.
리엔이 그린 것 같은데?
걸었어.
어?
이건 리엔이 그린 거야?
어,
이거 리엔이 그린 거고.
그림체가 딱 봐도 리엔 같아.
신참이라 뭐가 뭔지 잘 모르겠다고. 아, 저희 옛날에. 와, 나다. 이거 부계님이에요. 이거 부계님 자켓 원래 이렇다고. <laughs> 근데 관제가,
아, 그랬어?
저거 북이었어?
아, 저 부계님이었어?
왜?
북이었어?
아니, 내가
님이 어디 있어?
안녕하세요.
님들한테 다 많이 <laughs> 말해주지 않았어요?
북이었어?
아니, 근데 후디는 부계님하고 초면이잖아.
응.
상처래. <laughs> 상처랜다.
아니에요, 부계님. 저 평소에 부계님 방송도 많이 들어가고.
카인 통화방 초대해달라고? 알았어요.
네.
초대 가수 박하이님 모시겠습니다.
와, 와, 초대 가수!
와,
와,
초대 가수 박하이님 모시겠습니다.
마카이님, 저희 초면이죠. 안녕하세요.
어,
나는 삐약이랑 한 거 중에는 나 그거 제일 기억나.
아이고.
그거는, 그니까 지금 이거는 아마 그 방송 안 하고 그냥 우리끼리 놀 때 있었던 비화 같은 거.
어,
유튜브 안 올라가고.
뭐,
우리 해피플레이스 야생할 때.
어,
아,
온칼로 만든 거.
개시.
<laughs> 온칼로. 나 그거 캡처본 아직 있나?
어?
있으면은 방송화면에 띄워놔야겠다.
박제하는 거야?
아니, 박제가 아니고 그때 그거를 보여주는 거지. 관제야, 이거 썸네일, 이거.
아?
<laughs>
가자!
아무 일도 없어.
아,
내가 이걸 왜 올렸지?
나 이거 뭔지 알아. <laughs> 왜 알고 있지, 나?
이거 갑자기 방송화면에 이렇게 뽕 나와서 좀 그건데 놀랐을 텐데 이거 관제 썸네일이거든? <laughs>
와,
관제 썸네일 중에 그 생존일지 컨텐츠에서 처음에
알아. 여기서 누구 한 명 나무 캐고 있는데, 오른쪽에서.
또
그 관제야.
그러게.
관제야.
누구였더라?
관제야.
그게 관제야.
이게 누구지?
<laughs>
아, 모르겠다.
그때
머리에 불닭볶음면 쓰고 있는,
음, 어디선가 나무를 캐고 있는 사람.
머리에 불닭볶음면 쓰고서.
현실 고증이냐고? 아니, 나 이렇게 <laughs> 나 이런 표정 지어본 적이 없어.
근데 진짜 딱 말았는데, 제가 달성이 실사 얼굴을 알잖아요.
어.
네, 저
근데 저거랑은 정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맞아. 그거.
달성아, 일단 네 방송인 걸 알려야 되니까 이렇게 그려봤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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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물 구비 안 하냐고? 나 옆에 유산균 있어.
아니,
이게 뭐야?
왜
네 방송인 걸 알려줘야지.
아니,
빠른 포기.
뭐 그러함.
아이고.
세상에.
어, 깜짝아.
어, 깜짝이야.
깜짝아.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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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아, 개 깜짝 놀랐네.
이게 내
저,
어메,
목소리야.
<laughs>
어메, 깜짝이야.
사람 심장을 죽이지 마세요.
아니, 깜짝 놀랄 줄 몰랐단 말이에요.
어떤 의미로 죽인, <laughs> 그래.
방금 일어나서 목소리가 어떻게 주체가 안 돼요.
얘네들이 나쁜 놈이에요. 저는 목소리 가지고 뭐라 안 하는데 얘네들이 목소리 무섭다면서.
그거, 아, 열심히 또 그렇다.
야, 기억나. 어?
아,
마지막으로 진심으로 1주년 축하해.
와, 후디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와,
와, 와,
와, 후디님의
와,
와, 저도는 달성이가 미래 사줄.
1,000원. 와, 지금 후원하면 리액션이 해나네.
와, 와,
5명이서 리액션 해주네.
와,
리액션을.
와, 해자다.
와,
야, 1,000원만 후원하는데 5명이 다 같이 와 이러고 있어.
야, 와, 자기가 후원하고 자기가 리액션하는
와,
와, 와, 내가
후디님 감사합니다.
와.
후원하고 내가 좋아한다.
와, 알지.
뭐지?
이러면 나중에 달성이가 한우를 사줄 때 보태질 예정입니다.
한우요?
내가 딱 1,000원 후원을 하고, 와, 내 1,000원 후원 리액션을 달성이가 반응해줬어.
음.
와.
아니, 달성 코인이야?
와,
<laughs> 아니, 1,000원만 넣으면 이게 한우가 돼서 불려져 나와, 무슨.
쩐다.
<laughs>
그런다. 아, 특별한 게스트.
와,
다른 분을 초대해봤다.
Special guest.
라기에는 몇 번 봤어요.
어?
너무나도 익숙한 그 사람. 잊어선 안 되는 그 이름.
<gasps>
키미로 남아해와.
키미노 나마에.
노마이 우유베.
와,
와, 어서오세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안녕하세요.
라라라라라.
Hello. 저 부계님이야.
저분이 큐라소님.
부계님 큐라서.
아,
와,
와.
와.
와우.
와, 초면.
와우.
와우.
와, 와.
<laughs> 그러함.
아,
오늘은 여기까지.
와,
1주년 방송
와.
와.
알찼고요.
와, 1주년 방송.
와, 딱 20분이네.
1시간 20분.
자, 이제 여러분들 달성 방송 매운맛 시작합니다.
이야. 네.
네, 키고 갈게요. 네, 니들끼리 잘 살려요.
아, 진짜 끼고 가요?
와.
달성 방송 매운맛 시작합니다.
와,
나 끌 때 그냥 얘기할게.
나 달성이 없는 달성 방송.
나 끌 때 얘기할게.
예.
네.
방송 계속 킬 거임.
<laughs>
오케이.
<laughs>
자, 매운맛 시작하겠습니다.
잘 살아요, 고맙습니다.
야, 근데 야, 달성아. 잠깐, 잠깐 와봐. 와봐. 달성 와봐. 여기가.
이미 갔어. 이미
갔다, 갔다, 이미.
야, 달성아, 방송을, 야, 우리도 이제 가야 돼서 방송을 끌려면은 너가 방송 권한을 우리에게 넘겨줘야 되지 않을까?
버려졌어. 그건 맞네.
달성 없는 달성 트위치.
갔어.
이제부터 이 달성이 채널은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채널이 된 겁니다.
제 마음대로.
야, 근데 달성이 우리한테 매니저도 안 줬어.
어?
큰일 났네. 응.
아, 삐약이 매니저네?
매니저,
네. 제가 매니저인데요.
저분이 매니저죠.
큐라소 매니저 있잖아요.
<laughs>